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5위입니다. 목과 어깨의 시원함을 책임지는 슬룸 넥숄더 프로 마사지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강력한 성능과 온열 기능으로 뭉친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줍니다. 지금 바로 54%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세븐라이너 무선 안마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어깨 뭉침을 시원하게 풀어줄 SV-500R 모델을 54% 할인된 가격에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한 활력을 되찾아보세요. 3위입니다. AOSS 진동 핸디 마사지건. 강력한 진동으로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보세요. 어깨 결림, 이제 안녕. 33% 할인된 가격 27,800원에 만나보세요. 휴대도 간편한 무선 안마기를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홈플래닛 더 가벼운 무선 목 어깨 마사지기 선물 세트. 놀라운 36% 할인. 49,000원에서 31,340원으로 부담없이 시원함을 누리세요. 가벼움과 시원함으로 일상의 활력을 더하세요. 1위입니다. 뭉친 어깨, 목 시원하게 풀어줄 빌라르 프리미엄 마사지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2% 할인된 98,000원에 부드럽고 편안한 마사지를 경험하세요.